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상품입니다. 이 무선 컨트롤러는 최상의 품질을 유지하면서 단순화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2.4G 무선 연결을 통해 윈도우즈, 안드로이드, 스팀덱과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클래식 D-pad와 향상된 그립으로 과거의 게임 플레이 감성을 그대로 재현합니다. 또한 파스텔 그린과 퍼플 색상으로 제공되어 세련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2시간의 충전으로 최대 25시간의 사용시간을 제공하며 어디서나 다양한 장치에서 완벽한 게임 플레이 경험을 선사합니다. 두 번째 상품입니다. 이 컨트롤러는 닌텐도 스위치와 PC에서 완벽하게 호환되며 무선과 유선을 모두 지원합니다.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된 이 컨트롤러는 미끄럼 방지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두세 시간 충전 후 최대 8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듀얼 진동 모터와 6축 자이로 센서로 뛰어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고속 무선 연결로 지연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터보 기능을 통해 아케이드나 액션 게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입니다. 이 컨트롤러는 XBOX 시리즈와 윈도우즈 10 이상에서 호환됩니다. 프로 레벨 100 버튼으로 엄지손가락을 스틱에서 떼지 않고 더 많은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3.5mm 오디오 잭을 통해 헤드셋을 직접 연결할 수 있으며 8BitDo 울티메이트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프로필 전환, 버튼 매핑, 스틱 및 트리거 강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및 iOS에서도 컨트롤러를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상품입니다. 이 컨트롤러는 스틱 드리프트를 방지하는 홀 효과 스틱을 탑재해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Tri mode 연결로 블루투스, 무선 동글, USB-C를 지원하여 유연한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PC, 스팀, 스위치, iOS, 안드로이드와 호환되며 터보 기능과 맞춤형 버튼으로 최상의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아날로그 트리거와 듀얼 모터를 통한 뛰어난 진동 피드백으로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을 통해 스타일도 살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입니다. 다이노파이어의 다기능 게임패드는 닌텐도 스위치, PC, 안드로이드, iOS까지 호환되며 무선 블루투스와 유선 연결을 지원합니다. 터보 기능과 진동, GYRD 센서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non-slip 처리로 안정적인 게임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프로그래밍 가능한 버튼과 RGB LED 조명으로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슈팅 게임에 최적화된 연속 촬영 기능으로 최고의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 상품입니다. GameSir Nova는 스위치, PC, iOS, 안드로이드 장치에서 사용 가능한 다목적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블루투스 2.4GHz 및 유선 연결을 지원하며 홀 효과 스틱으로 드리프트를 방지합니다. RGB 조명 효과, 듀얼 모터 진동, 모션 컨트롤, 매크로 버튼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최고의 게임 경험을 선사합니다. 일곱 번째 상품입니다. 이 무선 컨트롤러는 두 개의 교체 가능한 페이스 플레이트로 개인화된 게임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으로 최적화된 조이스틱은 360도의 완벽한 제어를 보장합니다. FPS 및 액션 게임에 최적화된 헤어 트리거 모드로 빠르게 전환 가능하며 두 개의 후면 버튼을 통해 게임 중에도 매핑이 가능합니다. XBOX 시리즈 및 PC와의 완벽한 호환성으로 다양한 플랫폼에서 최고의 게임을 경험하세요.
오늘 준비한 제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제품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